필승! 안녕하세요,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고나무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이제 제네시스DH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 보신 분들은 이 차 이외에는 다른 차를 인정을 안 해줄 겁니다. 정말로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육 년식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키로수가 좀 다소 많, 많은 거는 저도 인정을 합니다. 렌트 이력이 있기 때문에 한 분께서 영업직을 하시면서 계속 신차 장기 렌트를 이용하셨던 거라서 키로수는 조금 높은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 단점이 있으면 장점이 있으면 됩니다. 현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로수 사십만, 사십오만 우습게 달립니다. 그만큼 지금 놓여져 있는 키로수는 조금 높을지언정 운행 가능한 키로수는 아직도 너무 많이 남아있다. 이십만이면 뭐냐면 뭐 일 년에 맥심 한 이만 잡고 십 년은 더 탑니다. 이 차량 금액이 이천삼십만 원입니다. 제네시스DH 이천삼십만 원 유지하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 키로수 때문에 정말 많이 감가된 이 차량 옵션 보고 정말 놀라실 겁니다. 저랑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앞에서부터 보시면 전방 감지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 백화현상 당연히 없습니다. 당연히 없고 adaptive cruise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 차량 사람들이 가장 많이 좋아하는 블랙 색깔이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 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조금 운행하시다가 checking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휠도 굉장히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데 끝부분에 아주 자질구레한 생활의 흔적 외에는 크게 볼 건 없습니다. 이제 사이드 미러 밑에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사이드 리피터 역시나 작동 굉장히 잘 되고 있고요. 앞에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쭉 보면 도어에 문콕이 전혀 문콕 하나 없이 너무 깔끔하게 지금 잘 들어가 있고요. 뒷타이어는 거진 새 겁니다. 네, 뒷타이어는 새 거기 때문에 앞 타이어만 신경 써주면 되고, 뒷타이어 휠도 여기 조금씩 생활의 흔적은, 흔적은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깔끔하다. 자, 뒤에 트렁크 보여주시면 제네시스 트렁크 넓, 넓는 거는 당연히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고요. 밑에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뭐 침수의 흔적이나 이런 거 일절 없고요. 침수 의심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후방 카메라 감지기 역시나 당연히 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넘어와서 뒷타이어 역시나 여기는 신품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휠은 자질구레한 스크래치 외에는 뭐 큰 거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도 뒤에 휀다부터 앞에 휀다까지 보면은 제가 꼼꼼하게 밑에 스커트까지 확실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콕이나 이런 거 일절 없고요. 수리를 해야 된다거나 덴트 작업이 들어가야 된다거나 이런 것도 아예 없습니다. 이쪽 타이어도 삼십 퍼센트 이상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조금씩 아쉬운 사이드 부분이라서 살짝 티도 많이 안 나긴 하는데 굉장히 깔끔하다고 보시면 되고, 뒤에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자리 역시나 역시 회장님 차답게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고 리어 커튼 버튼이랑 이제 보조석 움직일 수 있는 버튼들, 열선 이제 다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도 충분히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이제 공간이 너무 넓기 때문에, 그리고 시트도 너무 이렇게 푹신푹신하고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나 이런 거는 사실 넘을 수 없는 벽이죠, 제네시스는. 그리고 추가적으로 walk-in 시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 그리고 창문 쪽 보시면은 커튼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 진짜 손톱 자국 없이 굉장히 깔끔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쪽에 가서 얼른 앞에 옵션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내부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당연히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어서 한 번만 눌러주시면 굉장히 시동은 잘 걸리고 있습니다. 실키로수는 십육만 사천팔백삼십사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지금 좌측 뒷타이어 공기압이 조금 낮다는 거는 저희가 당연히 처리해서 보내드릴 문제인 거고요. 지금 알피엠 뭐 부조현상이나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전혀 없고, 그리고 이게 지금 신차 장기 렌트라는 거를 어 뭐 렌트차는 어떻게 조회할 수가 없잖아 라고 하시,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이거 가지고 오신 분이 직접 얘기해 주신 거고요. 거기 가서 직접 가져왔다고 얘기를 해 주신 거고요. 두 번째로 보시면 이쪽 사이드 부분에 이거 엘이디가 이거 이 차주분이 해 놓으신 겁니다. 렌트차를 이용하면서 잠깐 몇 시간 탈 거를 이렇게 엘이디를 붙여놓고 타시는 분은 없겠죠. 네, 이렇게 개개인이 이렇게 해 놓으신 거고요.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풋등 역시나 이 위에 엘이디 색깔과 맞춰서 풋등 역시나 같이 들어간 부분이라서 떼시려면 떼셔도 되는데 차량 직접 한번 보세요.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정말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이대로 이용하는 걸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Full auto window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부터 시작해서 와이퍼 역시나 오토로 당연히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Paddle shift, 핸즈프리 기능, 블루투스, 크루즈, adaptive smart cruise죠. Cruise control, 블루 링크, 블루링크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하이패스 룸미러, 이씨엠 룸미러 이제 겸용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앞에 보시면 이거 핸드폰 거치대인데 이거는 뭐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고무라서 때도 흔적도 안 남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내비게이션 순정 내비 들어가 있고 굉장히 크죠. 굉장히 넓은 그 내비게이션이고, 추가적으로 보여드리면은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지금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다는 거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는데 이거 감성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게 엘이디를 이렇게, 노, 이렇게 깔아 놓으시고 실내 이제 약간 어두운 데 와서 이렇게 다 등을 켜놓고 아날로그 시계까지 있으니까 제가 근래 봤던 디에이치 중에 감성은 이게 최고입니다. 이게 최고고, 에어컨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도 지금 오토 에어컨이랑 듀얼 에어컨은 당연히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에어컨 바람 지금 너무 잘 나오고 있는 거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확인을 했고 히터 확인을 해보면 이게 돌리는 동시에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모드를 정면으로 바꾸면 따뜻한 바람 지금 너무 잘 나오고 있고요. 날씨가 좀 더워져서 에어컨은 살짝만 켜놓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 사운드도 지금 너무 소리도 지금 너무 부드럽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단점 진짜 키로수 저거 숫자에 불과한 거 저거 하나 때문에 이천삼십만 원이면 이 차량 가지고 가서 십 년 넘게 타실 텐데 엄청난 메리트고요. 미션 상태 너무 완벽합니다. 진짜 아예 아예 안 튑니다. 약간의 꿀렁임도 없습니다. 미션 상태 너무 완벽한 상태로 유지 중이고, 지금 보시면 일 열의 통풍, 열선, 그리고 디아이스 기능부터 시작해서 핸들 열선, around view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는 지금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치유디가 저렇게 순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비 연동 에이치유디입니다. 내비게이션 이용하면 우측에 살짝 이제 내비게이션 방향이나 이런 것도 다 조절이 가능한 순정 에이치유디이기 때문에 이거, 이거 역시나 너무 좋은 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A pillar 부분이나 천장 부분에 담배 오염이나 이런 거 아예 없습니다. 실내에서 담배 냄새 일절 안 납니다. 그리고 콘솔 박스 열어서 보여드리면 청소 너무 완벽하게 해놓으셨고 관리 상태 끝났습니다. 정말로 이 차량은 진짜 숫자에 불과, 불과한 저 키로수 하나 때문에 가, 지금 일 인이 관리도 너무 깔끔하게 해주셔서 미션 상태, 엔진 상태 너무 좋은 이 차량이 이천삼십이면 정말 정말 가성비 좋은 겁니다. 이, 지금 저렴한 차량들을 알아보시는 분들한테 눈에는 안 들어오겠지만 요 정도 금액대로 쓰실 분들은 이 차량 정말 진짜 눈여겨보시는 게 하나의 팁입니다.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빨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밖으로 나왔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 텐데 사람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브이식스 엔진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브이식스 엔진 역시나 실망시키지 않았죠. 이 차량 정말로 많은 옵션, 순정 에이치유디부터 시작해서 내비게이션, 블루링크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까지 들어가 있는 이런 모델은 원래, 원래 같으면 이천육백, 칠백은 걸려야 됩니다. 이런 차량 아무리 제네시스 디에이치라고 한들 이천육백, 칠백 정도 걸리는 게 원래 사실인데 이 차량 이천삼십만 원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키로수가 연식에 비해 다소 많은 거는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그렇지만 운행 가능한 키로수를 생각을 한다면 이 차량 십 년 넘게도 탈 수 있는 차량이 이천삼십만 원입니다. 너무 말도 안 되는 금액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금액 계속 강조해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을 주시고요. 허위 매물 아니고요. 전국 탁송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모터스 고나무 팀장이었습니다. 필승.